어, 종민이 형이야. 리스본 셋째 날이야. 음, 내 가슴에는 태극마크와 교황님이 있지. 이렇게 바다 끼고 가는 길에 어, 이렇게 그래피티가 된 게 엄청 많네. 이렇게 그래피티가 엄청 많아. 그림 봐. 와. 야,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 어. 나는 걸어가고 있는데 자전거를 많이들 타시네. 여기 이게 잘 돼 있어, 자전거 도로랑 그런 게. 아우, 저 얼, 얼마나 편하니? 어. 아니, 여기 분위기 너무 좋아. 바다 앞에. 이거 봐, 쫙. 그 이 노래가 엄청 유명하더라고. 이비자에서도 이 노래 사람들 막 미치던데. Hi, excuse me, sir. Uh, the song name is uh, what is song?
Cais Sodré.
Pardon?
Cais de Sodré.
Kaiser Sodre?
Singer, singer, music.
Sing, yeah, music.
Ah, the music is this one.
Pump it up. Pump it up.
Pump it up.
아, yeah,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guys. 어, 이 노래 진짜 개 좋아. 이거 이비자에서 뭐 보트든 씨 어디든 다 나오더라고. 날씨가 좀 별로긴 한데 근데 해는 없어서 좋다. 어, 그 다리 다리. 어, 이렇게 보니까 이쁘네. 어. 가다 보니까 또 바로 옆에 이런 공원이 있네. 아, 애들 모여서 이렇게 어? 다 있고 운동하는 사람들도 있고 바다 보면서 이렇게. 어? 에이야. 어, 같이 축구하고 싶다. 어? 아, 호날두의 나라야. 아, 근데 졌잖아, 우리한테. 우리한테 두 번 졌잖아. 음. 야, 자, 아, 가슴이 뻥 뚫린다. 어? 시경이 형 노래 들으면서. 어. 야, 저로 넘어갈 수 있는 육교도 돼 있네. 야, 시원하다. 어. 저건 뭐야? 어? 저게 무슨 발견 기념비라는 건데 이렇게 어 요트가 이렇게 쫙 있고, 이게 뭘까 과연? 한 입장료 한 사 유로 되지 않겠어? 안 써있네. 뭐 보통 한 저런 건 사 유로 정도? 꼭대기까지 올라갈 수 있더라고. 네 뭐. 아, 요 옆에가 요렇게 어? 쫙.
<gasps> 이게 뭐야? 아, 이게 반대편에도 똑같이 뭐가 있네. 이렇게. 이게 아마 밤에 조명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 조명이 일로 쏘는 거지. 요렇게. 또 근데 내 목적지가 여기가 아니라서 또 걸어야지. 음, 가보자. 음, 그거 타고 막 돌아다니는 건데 나는 그냥 지은나게 걷는 거야. 어. 어, 여긴 딱 요런 것도 있네. 가다가. 어. 오, 되게 이런 게 잘 돼 있다, 길거리에. 저 멀리 보이는 게 벨렝탑인데 뭐 여기 관광 명소라고 하거든. 어, 여기 온 거 같아. 여기가 그 벨렝탑 들어가는 쪽인데. 어. 아, 저기 있다. 오, 시원해. 야, 그늘 들어오니까 이렇게 그늘 들어오니까 좋다. 어휴, 저기 있네. 여기가 그 명소잖아, 유명한. 음. 오우, 이쁜데? 어? 사진 찍고 싶은데? 근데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씨, 여기도 또 돈 내겠지? 일 유로씩 막. 아, 야, 여기 안에 아, 또 입장료 내야 되는 거야? 아, 야, 요렇게. 어, 여기서 공연. 어우, 아주 수준급이야. 어, 여기 모형이 있네. 천구백구십 년? 아, 이쁘다. 이렇게 있네. 이렇게 돼 있나 보다. 아, 아, 나도 누가 사진 좀 찍어. 한국 사람이 좀 찍었으면 좋겠다. 어, 잠깐만 앉았다가 갈라고. 좀 보다가. 벨렝탑을 뒤로 하고 이제 제레미 수도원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건너편에 있는 건데, 아, 이건 좀 여기서 가깝더라고. 음, 한번 가보자. 음, 학교를 건너야 돼. 이렇게. 어, 근데 이거 좀 무섭다. 에? 어, 오케이. 한 십오 분 정도? 어, 어, 걸어야 돼. 나처럼 걸어 다니는 사람은 내가 추천하는 게 아싸리 그냥 여기 벨렝을 찍어. 벨렝탑을 찍고 와서 제레미 수도원 보고, 그 다음에 그 옆에 그 에그타르트 맛집 제일 오래된대. 거기 가서 먹고, 그리고 조금 위쪽으로 가면 엘엑스 팩토리라는 데가 있어. 거기 찍고 가면 될 것 같아. 버스로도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 근데 여기는 곳곳에 그 걷는 재미가 있는 게 골목골목이나 이런 게 진짜 너무 이쁘게 잘 돼 있어. 색감이 그냥 바로 나와버리니까 나오잖아, 바로 이렇게.
이야, 어? 이게 제로니무스 수도원이네. 어, 제레미가 아니라 제로니무스 수도원. 어, 이렇게 사제님들 지나가시고. 아니, 난 프라하 갔을 때 <laughs> 그 수도원에서 내가 그 흑맥주를 엄청 많이 먹었잖아. 내가 여기 그 추천해준 사람한테 아, 여기 수도원에는 양조장 없냐고 흑맥주 먹고 싶다 그랬더니 여긴 진짜 수도원이라고. 아, 미안해, 몰랐지. 음. 요렇게 쫙. 야, 아까 그 발견기념비 건너편에 있네. 이렇게 쫙. 어, 아, 곳곳에 사람들이 사진 서로 찍어주고 난리 나는데 난 찍어주는 사람도 없고, 아, 나 돌겠네. 이게 그 혼자 여행할 때 최대의 단점이 아닌가. 음. 아니, 어차피 못 들어가겠다. 이게 줄이 있거든? 사람들? 아까 그 멀리서부터 보였던 줄? 이렇게? 입장까지 그거 돈 사는 데까지 한 시간 걸린대. 아, 그건 안 되지. 어. 자, 이렇게 제로니무스 이렇게 수도원. 아, 이쁘고 뭐 그런 거 알겠는데 한 시간은 좀 그렇지. 요렇게. 확실히 리스본은 이 색감이 이뻐. 어, 어딜 가든 지금 해가 이렇게 강하지도 않은데 이렇게. 어? 야, 뭔가 조합이 좋아, 조합이. 수도원은 못 들어갔으니까 그래도 여기서 진짜 제일 오래되고 제일 맛있다는 에그타르트 나타를 한번, 어, 바로 옆이거든. 먹어보려고 하는데 저긴 것 같은데? 스타벅스. 야, 스타벅스는 어딜 가든 있구나. 어? 야, 진짜, 진짜 창시자 진짜 돈, 아, 이렇게 버거킹하고 맥도날드랑 제일 유명한 그 나타집 한번 가보자. 아, 구역이 두 개 있길래 봤는데 이건 테이블 서비스고 저기는 그냥 서서 먹을 수 있는 데인가 봐. 테이블 서비스가 뭐 다른가? 왜 나누지? 오이. 아, 메뉴판 이렇게 있다. 아, 오, 와인도 팔고 빵도 팔고 그 나타 종류가 엄청 많네. 그 일 등집 거기서 나타 두 개랑 에스프레소. 먼저 에스프레소부터 먹, 마셔볼게. 역시나 써. 음, 시내에 있는 건 너무 단데 이건 좀 덜 달아. 그래도 난 이게 더 좋은데? 그거 완전 달거든? 여긴 조금 더 덜 단데 그 안에 이게 풍미가 좀 더 세네. 어, 난 이게 개인적으로 더 좋은데? 어. 그 여기다가 이거 계피가루인가? 나 시나몬 이거 뿌려 먹는 게 더 좋더라고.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크다. 어, 시나몬 뿌려서.
음, 음. 진짜 맛있어. 음. 보니까 다들 에스프레소를 먹더라고. 근데 이게 다니까 그 여기는 한 이백오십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규모의 테이블이 엄청 있어. 뭐 야외도 있고 쫙 있거든. 좋아. 맛있어. 확실히 맛있어야 돼. 뭐 빵뿐만이 아니라 뭐 다른 것도 엄청 음식도 파니까 직원분들이 엄청 많아. 어. 음. 마지막 한 입까지. 음. 진짜 빵순이들은 엄청 좋아하지. 야, 와, 이거 진짜 달겠다. 어? 자, 우와. 어. 아, 요렇게. 확실히 일 등 할 만하네. 백 년 될 만해. 어, 여기는 어디냐면은 그 엘엑스 팩토리라고, 어, 예술과 뭐 어떤 문화적인 게 복합적으로 있는 약간 뭐라 그래야지? 성수동 같은데. 어. 자, 들어가 보자. 구? 엘엑스 팩토리. 이렇게. 오. 이게 엘엑스 팩토리인데 좀 힙하지? 어. 오, 홍대가 어, 성수동이 아닌가? 홍대인가? 어. 오호호호. 어, 이쁜 곳 많은데? 저게 뭐 이렇게 아이스크림 같은 거 팔고. 여긴 뭐야? 어, 옷가게네, 옷가게 이런 거. 오, 좋은데? 오, 꽃, 꽃. 어, 이거 진짜 예쁜데? 여기서 사진 찍고 싶다. 아, 아이스크림. 여긴 뭐야? 루프탑. 오, 여기 안에 되게 힙하다. 펍 같은데? 오. 여기는 해피 아워 시간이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점심시간 같은 거지. 근데 그 시간에는 약간 조금 뭐, 뭐 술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이렇게 반값이거나 이렇게 낮은 가격에 파는 곳 시간대가 있더라고. 어. 아, 저거 호스텔이야? 엘엑스 호스텔? 뭐 개간지다. 그게 잡을걸. 호호라. 어. 요렇게 비어. 맥주나 한 사발이 할까? 우유로인데. 여긴 책방인가 봐. 조용히 할게. 씨디 플레이어도 있네. 엘피 봐. 재즈 재즈도 있고. 와, 대박이다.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해. 야, 아, 여기 뭐 별게 다 있다. 어, 타투 샵도 있고 바로 타투 해버리네. 아, 이 층은 다 갤러리랑 막 그런 거네. 어? 그리고 일 층이 이렇게 식사 공간이고. 어, 저거 다 갤러리랑 뭐 샵이랑 그런 게 다 있어. 어, 원래는 여기 그 호스텔 사람들이랑 같이 그 sunset 투어를 가려고 그랬어. 자체적으로 하는. 근데 아직까지 내 몸이 제대로 회복이 안 된 것 같아. 오늘까지는 좀 쉬고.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자 자리에서 파이팅 하자고요. 아프면 어디든 힘들다. 건강하게. 응. 나 우리 쉴라 그랬거든. 얘네 신났어 지금. 어? 내 친구들도 지금 다 신나가지고 이쪽 그룹은 아홉 명이서 남자애들 왔는데 얘네는 처음 보고, 얘네랑 저쪽에 내 치- 어, 친구들인데 와, 야, 애들 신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